오늘은 고릴라춉이라는 스노클링 포인트에 왔습니다. 이렇게 해변이 있고요. 여기 이렇게 샤워 시설이 있는 것 같아요. 백 엔짜리 동전을 넣으면 물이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동전을 바꿔서 왔고요. 주차는 바로 주차는 여기 해변과 건물 옆에 가능하거든요. 편하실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는 테이블도 있네요. 주, 주, 스노클링 하기 좋다고 해서 네, 아침부터 부랴부랴 짐을 싸서 왔습니다. 가봅시다. 오, 일단 좋아 보여. 산호도, 산호도 되게 많고. 네, 아빠 잡아줄게. 저쪽 바위까지 갈 거예요. 저 사람들 있는 데까지. 야, 기다려. 같이 가, 엄마랑.
아, 내 갈게.
됐어. 아, 엄마 안 돼. 아, 여기 진짜 스노클링 하기 좋은 것 같아요. 깊지도 않고, 아, 사람들 되게 많아.
성공! 똥꼬!
우리 리조트 앞에도 좋았는데 여기 물고기가 더 많고 약간 더 대기업 느낌? 규모가 크다고 해야 될까요?
스기비디 스기비디 스기. 난 진짜 쿵팔쿵팔.
아, 우리 수영 못하는 둘째는 이러고 있습니다. 물가에서. 야, 야, 아주 신났어. 물고기도 안 보고.
살려줘!
아, 여기 되게 좋다. 물도 깨끗하고 물고기도 많고. 던지면 안 돼요. 우리 애들 아주 신났습니다. 여기 사람들이 스노클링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일본에서도 아주 명소입니다, 명소. 아, 이 정도면 진짜 좋아. 그만 가요.
고릴라춉에서 스노클링을 마쳤고요. 아, 정말 좋았습니다. 거의 뭐 하와이나 몰디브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물고기도 많고 깨끗하고 좋았습니다. 이제 백엔 동전 넣고 샤워하고 다시 숙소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오늘 햇살이 너무 좋다. 햇살이 너무 좋아서 숙소에서 바다를 찍어 보겠습니다. 아, 산호 봐봐. 스노클링 하는 사람 있네, 저 멀리서. 어. 막 바나나 보트 타는 사람도 있고. 오늘이 햇살은 가장 좋다. 좋긴 한데 뜨겁다. 예뻐 보이긴 한다. 아, 바다 너무 예뻐요. 이런 숙소가 어딨어 진짜 이 가격에. 오늘 점심을 먹으러 하와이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봅시다, 뭐가 있나. 내가 가야 돼? 아, 대기 올려야 돼? 여기 앉아있, 웨이팅 하래. 자, 메뉴를 봅시다.
이거 다 하고 난 보고 할래.
자, 봐봐. 일본에서 지금 포켓몬을 잡고 있습니다. 일본 포켓몬은 어때요?
새로운 안 잡는데요?
새로운 게 있어?
그런 거? 그때 그 구세대 애들 잡은 거 아니야?
뭐 한국이랑 달라?
어, 이게 언제인데 아직 모르겠는데?
아직 모르겠지? 똑같은 것 같아. 일본 포켓몬고는 똑같았다. 오, 진짜 많다. 와,
먹어. 쪽쪽 잘라도 되는데다.
스파게티 되죠?
한소리. 아, 밥은 이따 줄게.
진짜 맛있겠다. 스파게티도 있어.
저 햄버거 빵이 엄청 따끈따끈해서 이거 먹고 싶은데 어떻게 먹어야 돼?
이제 어떻게 먹었어?
햄버거에 오렌지 세트. 아이스티 너무 맛있어요. 우려낸 아이스티, 내가 좋아하는 안단 아이스티, 가루로 안 탄. 요즘 먹을 데가 없어. 옛날에 커피빈에 팔았는데. 아이스티는 맛있다.
아까 공짜 어쩌라 주더라.
자, 츄라우미 아쿠아리움에 삼 년 만에 왔나요, 우리? 삼 년 만이지?
오 년이야, 오 년.
오 년 만에 왔어?
응.
거의 오 년 만에.
오 년 만에 다시 왔습니다. 고래상어를 보러 왔고요. 일요일인데 생각보다 차가 별로 없어요.
아빠, 여기 들어오면 약도 공짜로.
주차, 가까운 데 주차하고 갑니다. 어. 우리 세 시에 돌고래 쇼를 볼 거야. 한 시 십구 분이고 지금.
빨리 가자 그러면.
뭘 빨리 가, 충분하지.
돌고래 쇼 보러 가는 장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완전 충분해.
돌고래.
우리 우리 샤샤샥 보고 끝내시잖아. 와, 되게 큰 거 봐, 이거. 여기가 아쿠아리움만 있는 게 아니고 엄청 많아.
아, 더워 죽겠어.
뭐 culture museum 뭐. 어, 피카츄, 피카츄 간다.
많다잉 돌아봐.
컬처 가자면 어? 응. 애들은, 애들은 다 똑같아. 일본이나 미국이나 한국이나 애들은 다 저러고 있어. 제너럴 인포메이션. 어, 그래도 일요일인데 되게 한가해, 그지? 엄청 붐빌 줄 알았는데. 와, 저기 섬 봐봐. 섬 진짜 예쁘다. 저 멀리 섬. 피카츄, 피카츄.
어, 피카츄, 피카츄.
오늘 십 일이잖아.
오늘 날짜가 써 있고요. 와,
여기서 포고에서 저거 잡자.
여기서 포고하면 엄청나겠다.
저거 잡자.
바다가 쫙 보이는데 빨리 서, 저 앞에. 엘베 타고. 오. <laughs> 삐약삐약 소리 나네. 어, 소라게.
엄마 여기.
와, 야, 이렇게, 이렇게 커?
얘 코코넛개야. 얘 코코넛개.
코코넛 게네.
야, 이게 무슨 소라게야?
얘가 소라게고.
얘가 소라게야?
얘가 코코넛개고 얘가 소라게.
와, 이렇게 커?
아, 예쁘다. 다 보고 온 거네, 아침에. <laughs>
나 저쪽에도 봤는데.
사람이 되게 많아요. 아, 일요일에 오면 안 되나 봐. 거의 여수의 아쿠아리움 갔을 때 사람 많았던 수준으로 엄청 많습니다. 사실 뭐 제대로 보기가 어렵네.
이렇게 다니면서 먹이를 주는데.
어, 여기가 메인이야 이제. 창문 닦는 거 봐, 아저씨.
어?
아저씨 창문 닦는 거 봐.
여보 저런 직업 하고 싶은 거 아니야?
어, 내가 원하는 거야. 와, 진짜 크다. 무슨 버스 한 대가 지나가는 것 같아. 천천히 다니는 거지. 야, 고래상어가 이 정도인데 더 큰 고래는 어떨까? 앞에까지 왔다. 와, 고래상어 엄청 커. 고래상어 온다.
그 저기 가까이 가서 보라.
고래상어 온다.
가까이 가서 보라니까 왜 이러는 거야?
고래상어 본다.
누가 눈이 아 숨구멍이네. 눈인 줄 알았어.
와, 얘 쇼맨십이 있네.
엄마가 뭐라 말하니까 엄마.
야, 봐봐. 저 수조가 이렇게 두꺼워. 깨지겠어, 안 깨지겠어? 이렇게 두꺼우니까. 엄청 두껍지? 잘 보이지, 되게. 고블린 샤크. 깊은 바다에 사는 상어인데 이천팔 년에 엔에이치케이에서 잡았다고 해요. 와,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들고 다니기 귀찮네.
엄마, 나 잘했지. 나 잘 찾았지.
기념품점, 기념품점을 봅시다. 지금 약간 오전부터 수영을 해서 체력이 다 했는데 어찌 어찌 한번 가보겠습니다. 돌고래쇼까지 보러.
이거 뭐야?
낚시 세트.
스무디? 스무디 먹을래? 저거 먹을래? Float.
저거 맛있.
음료수.
저 음료수 말한 거 아니야?
Hello. 뭐 먹을래?
파인애플.
스무디?
お待たせしました。
ありがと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う. 야, 엄청 맛있다. 바다 진짜 예쁘다. 아, 바다 진짜 예쁘다. 오키나와 바다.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밥 먹는다. 배추 같은 게 막, 배추 같은 게 물에 있으니까 막 먹네. 우와, 이거 좀 신기하네. 야, 건물 봐봐. 건물 되게 예쁘지? 아, 오늘 돌고래쇼 안 하나? 안 하나 봐요. 입장할 기미가 안 보여요, 지금. 여기서 다들, 다들 죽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땡볕에서 죽을라 하고 있어요. 이거, 이거 유명하다고. 사탕수수. 사탕수수. 일단, 이걸 하나씩 사자. 지금, 왜냐면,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그거 살 거야? 그거 살 거야?
Lucky draw.
How much?
Ah, it's a lucky draw.
아, 야, it's lucky draw.
You shall uh, try lucky draw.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하면 된대. 이거 하면 저게 나온대.
오, 하나 잡아.
날아가면 잡아!
어, 못 잡았어?
Okay. So may I help you open? Okay. さあ、何が当たるかな ?Okay, please open this.
들어있대, 선물이.
아니, 일, 이, 삼 등에서 요거
어, 어.
お、よん等First prize!
사드.
Congratulations! Okay, just pick your favorite color, please.
아, 됐다.
Mm. Thank you very much.
ありがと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삼 등은 더 크고, 이 등 더 크고, 일 등 더 크네.
う. 어.
오 등은 되게 작네. 오,
그 최악은 아니네, 그래. 뽑기 재밌네.
잘했네.
아, 나도 이거.
타피오카, 오렌지, 블루실 아이스크림. 날이 너무 더워서 <clears throat> 저희가 이제 museum을 보러 왔습니다. 실내니까 시원하겠죠? 아, 진짜 오늘 날씨 너무 덥네요. 거의 쓰러질 정도예요. 와, 실내다 실내. 입장료가 있어요. 입장료 백구십에 소이는 영 원. 사십오 분. 로이와 친구들의 대항해래.
들어가?
어, 들어가.
어도, 네, 어도. 네.
와, 로이와 친구들의 대항해. 아주 별자리만 나오면 꿀잠 자네. 항상 과학관도 그렇고. 로이가 항해하는 내용이지? 아, 이 가격에 이 에어컨에 대만족입니다. 어, 알았어. 야, 여기는 에어컨 바람 센 것만 해도 뽑았다.
나 누워서 한숨 자서 이제.
어, 나도 조금 체력 해보겠다. 와, 이렇게 배들이 전시돼 있고요. 시간대가 되면 공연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아니어서 그렇고. 여기 좀 앉아서 배 타고 어떻게 하나 좀 봅시다. 이 아저씨들이. 이 돌이 뭔지 아냐고.
뭔데?
뭐?
이 돌이 돈이야, 돈.
이거?
어.
이렇게 큰 게?
어.
크면은 더, 더 큰.
어, 클수록 그, 어, 나중에는 옮길 수가 없으니까 신용 거래를 한 거야, 저걸로. 최초의 신용 거래인 거지. 이제 가자. 이제 에어컨 바람 잘 쐈다. 오늘 츄라우미 수족관 보고 그 옆에 있는 museum도 봤는데요. 날이 굉장히 더웠습니다. 굉장히 더웠지만 박물관 가서 살아났습니다. 에어컨 바람 쐬니까. 재밌었어요? 고래상어는 엄청 컸다. 돌고래 쇼 안 했다. 에어컨이 최고다. 피자를 먹으러 왔습니다. 카진호 피자, 피자 in the sky. 어, 화수시네. Break time이 없어서 애매한 시간인데 왔고요. 굉장히 산 위에 있어요. 꼬불꼬불 외길을 운전해 왔습니다. 오키나와의 피자는 어떤 맛일지 가봅시다. 우리 뚱땅이가 좋아하는 피자.
와, view가 엄청나다, 야. 저 끝에 가자. 피자, 샐러드, 맥주,
나 저거 뭐.
잠깐 주스, 뭐 이런 거야. 피자밖에 없어. 샐러드랑. 아, view 좋다, view. 샐러드. 와, 피자 진짜 맛있겠다. 진짜 제대로다, 진짜. 아, 뜨거워. 도구가 없나?
없나 봐.
어, 뜨거워. 와, view 진짜 좋다. 추라우미가 보이는 view네. 피자를 먹었고요. 현금으로만 결제가 가능했습니다. 디자인도 다 오키나와 전통주택으로 돼 있어요. 피자 맛있었습니다. 잘 먹고 갑니다.
뭐가 엄청나네.
너무 맛있어요.
아빠 먼저 봐요.
아빠 거는 기록이 잘 안 남아요.
채집통 필요 없어. 뭐 채집통까지 챙겨. 들고 올 거 아니야.
아니야, 이 쓰레기통 그냥.
삽만 챙겨. 자, 우리가 밤에 바다에 뭐가 있을지 탐험을 하러 지금 후레쉬를 들고 가보겠습니다. 삽 챙겨고 삽. 하나밖에 없어?
응, 링크 있어.
그래, 두 개 챙겨. 그래. 이씨, 아빠 거 왜 이렇게 작아? 와, 새까맣다. 아무것도 안 보인다. 이런데 이제 보자고. 이런데.
어, 개 있어.
개 있어?
응, 여기.
그래, 뭐 있잖아. 개, 조그만 개 엄청 많네. 그런데 막 파면 막 맛조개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야?
야, 맛조개 같은 거 잡으려면 젓갈이나,
소금 뿌려야 되지.
어, 그거 아니면 안 나와.
우리는 아무것도 발견할 수 없었다는 거. 개가 있었고요. 역시 잡아본 놈이 잘 잡는다고. 우리는 아무것도 잡을 수 없었다. 그죠?
소라게 같은 건
소라게는 낮에도 많잖아. 밤에 막 난 뭐 돌아다닐 줄 알았지. 가자!
일본 같은 데 오면
들어가겠습니다. 일본에 별거 없었다.
밤 되면 막 거북이 같은 거 찾아와서
예. 그래, 거북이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
알만코 가는데.
거북이가 없었다.